안녕하세요, 은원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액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완전 윤기가 흐르고 랩도 돼요.
그럼 옆에서 이 매듭을 묶어줄 사람이 필요하네요.
랩 되죠? 그러면 제가 오늘은 컵에다가 대고 하고 있어가지고
어쩌지? 우리도 연습 중인데. 근데 우리 1등 할 것 같아.
약간 그거네요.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뭐.
손에 약간 물기가 묻고요.
마술엔 꼭 미녀 도우미가 필요한데. 그럼 미녀랑 포기하고 찾아봐야겠다.
시야.
안녕. 됐어요. 민지가 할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이 액괴 만들 때 준비물 소개할게요.
어? 마술을 하는데
먼저 칼라괴물, 저는 칼라괴물 준비했고요.
어쩔 수 없지 뭐. 난 뭘 하는 거니?
그리고 물, 저는 그냥 물 했어요. 그리고 섞을 통, 섞을 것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아, 저 윤석이에요. 야, 김민지, 너 뭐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 통에
도망가냐? 미안해, 윤석아. 하지만 내가 미녀인 걸 어떡해.
칼라괴물을 조금 부어줍니다. 조금 부어준다는 그런 것보다
그럼 이제 관객도 모였으니 시작해볼까요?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
윤석이만 빼고 다들 참가했네. 자, 그럼 첫 번째 선수는 우리 돌돌이부터 해볼까?
넣고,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잠깐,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또 뭘 먹으려고? 아? 그럼 달걀을 먹었건 뭘 주려고?
일단은 이렇게 넣어줬고요. 바닥이 찰 정도만 넣고,
야옹이 분식 먹고 싶어 요요.
그리고 물을 넣어줍니다.
미안해, 자두야. 다들 정말 멋지다. 니네들 어설픈 꽁트 안 한 걸 다행으로 생각해. 그러게.
저는 액체 괴물이 찰 정도만 넣어주었고요. 혹시 흘릴 수 있으니 저는 물티슈도 준비했어요.
미녀 도우미 김민지.
이거를 녹여줍니다.
시중에 파는 액체 괴물을 넣고 물만 녹인 다음에 빼주세요. 저는 물이 많이 없어서 물을 추가했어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지켜봤는데
아이고. 에구, 에구, 물 흘렸다.
탈출 마술을 하면 너희들이 1등해도 인정해줄게. 안 그러니 얘들아?
은지야, 우리 하자.
다 녹여주고 올게요. 저는 이렇게 부었어요. 부었고요. 그러면 뭉칠랑말랑해요. 지금 화면에서 연하지만 실제로 보면 진하고요. 이제 여기에 이 시중에 파는 액체 괴물을 또 추가해 줄 거예요.
너희들끼리 먼저 시작했냐?
어서와, 윤석아.
이 정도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
윤석아, 그러지 말고 너도 우리 팀에 들어와라.
뭐?
탈출 마술이 확실히 성공하려면 이난 도우미가 꼭 필요해서 그래.
이난?
실제로 보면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 더 진해요, 보라색이. 찐보라예요, 찐보라.
야, 마지막으로 나도 한번 묶어보자.
그때 네가 은희가 묶어놓은 걸 풀고 마술 매듭으로 다시 바꾸면.
그러면 이렇게 액괴가 완성돼요. 손에는 물기가 묻어요. 이게
그럴까요? 다들 앞으로 모여요.
하나로 다 뭉쳐야 하는데 안 뭉치시면 액괴가 잘 안 만들어지니까
동물병원. 걱정하지 마. 조금만 참아.
액괴 추가해야 돼요. 계속 계속.
헬로펫 동물병원.
또 추가할게요.
뒤뚱뒤뚱. 귀여워.
네, 이거 소리 뒤뚱뒤뚱 귀여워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재채기 하기 전 데톨 항균 스프레이.
그냥 텔레비전 광고고요.
데톨은 집안 다양한 장소의 세균을 99.9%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손의 세균까지.
이게 계속 계속 섞어야 돼요.
올겨울 온가족 건강한 위생습관 데톨.
안녕, 테리예요.
라임 휴대폰을 만나봐요.
계속 섞어요.
여보세요? 음성으로 문자도 주고받고 폰이랑 오디오.
그럼 다 섞어주고 올게요.
브라우니 내 것!
뿅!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약간
어드벤처.
겨울에 더 많아지는 빨래.
랩이 잘 안 되게 됐어요.
실내 건조하면 냄새나지 않을까요?
자꾸 추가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나봐요.
초고농축 다우니는 작은 한 컵에 상쾌함이 톡톡.
그래도 좋아요, 액괴가.
한 컵의 마법. 겨울철 실내 건조도 초고농축 다우니.
연해 보이죠? 근데 진해요. 이것도 혹시 연해 보이나?
발표합니다.
갤럭시 빅스타 라임 축제라고?
라임이를 최고로 빛나게 해줄 근사한 노래 만들어보자.
저는
노래, 드라마에 우리가 잘하는
어차피 다 섞을 거니까 액괴랑
꿈의 콘서트에 여러분을
보라색 액괴는 어차피 섞어도 되니까 저는 시중에 파는 액괴랑 섞었더니 이렇게 색깔이 진해졌어요.
노래하자. 내 마음을 가득 담아서 들어주세요. 극장판 아이언스타 2월 11일 개봉. 영화 보고 아이언스타 카드도 받자.
상처는 가끔 나는데 크게 신경 안 써요.
진해졌어요.
진물에 톡톡 뿌리면 깨끗이 나요.
화면으로 봐도 진해 보이죠?
톡톡 뿌리면 세살이 솔솔.
이것도 랩이 잘 안 되네요.
식물 성분 마데카솔 분말.
그러면 바이바이.
쓸 때마다 믿음이 가요.
지금까지 은원최의
마데카솔 분말. 톡톡.
윤기가 흐르는 액체 괴물 만들기였습니다. 바이바이.